안녕하세요. 민범이네 공빵입니다. 요즘 세상 돌아가는 거 보면 참 어수선하죠? 미디어에는 온통 전쟁이나 다양한 재난들, 괜시리 불안감이 엄습하는 느낌입니다. 그렇게 불안감이 커질 때쯤 알게 된 것이 있으니 바로 survival 키트. 말 그대로 생존 아이템입니다. 물론 일상 필수 아이템 같은 EDC도 존재합니다. 하여튼 그렇게 해서 구매해본 survival 키트, 쿠팡에서 14,000원에 구매해봤습니다. 그럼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까요? 플라스틱 작은 하드케이스에 담겨있는데요. 아담한 사이즈에 꽤 알차게 들어있습니다. 전술 볼펜은 바디 전체가 메탈입니다. 차가운 촉감에서 튼튼함이 느껴지는군요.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볼펜 심이 나오는 구조이며 필기감도 부드럽고 잘 써집니다. 펜 반대 부분은 망치홀이 있습니다. 다음은 매우 슬림한 폴딩 나이프가 있습니다. 노출된 칼날로 펼치는 구조이고 칼등에 병따개 툴이 있습니다. 날은 좀 샤프너로 갈아야 할 것 같네요. 다음은 카드형 multi-tool. 지갑에 보관하기에 적당합니다. 높은 휴대성이 엿보이네요. 급히 도구가 필요할 때 유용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파이어 스타터. 마찰을 통해서 불을 붙일 수 있는 녀석입니다. 나침반은 정확하지는 않아 보이네요. 메탈 재질로 된 호루라기는 소리도 나름 우렁차게 잘 납니다. 간혹 서쪽 바다 넘어온 녀석은 그렇지 못하거든요. 이 녀석은 키링형 미니 라이트입니다. 크기가 작기에 밝기는 소소합니다. 그리고 비상시 체온 유지를 위한 은박 담요입니다. 딱 1인이 사용하기 적당한 크기입니다. 마지막으로 후레쉬입니다. 한 손에 착 감기는 아담한 크기에 AA 건전지 하나가 들어갑니다. 이상하게 공간이 많이 여유롭네요. 이 녀석도 썩 밝은 느낌은 아니네요. 이렇게 즉흥적으로 구매해본 생존 키트였습니다. 14,000원대 가격에 하드케이스부터 꽤 알찬 구성으로 생존 키트를 접할 수 있었습니다. 다만 각각의 기능의 퀄리티는 좀 아쉽네요. 물론 가격을 생각한다면 꽤 괜찮은 제품입니다. 물론 실제 상황을 생각한다면 지금의 이 구성과 퀄리티로는 실전성 면에서는 부족할 것 같네요. 제대로 활용하려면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이 녀석들을 추가 업그레이드를 하여 저만의 생존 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